기록되지 않은 고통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사라집니다. 강요된 침묵 속에 누군가의 삶은 조용히 그리고 완전히 지워집니다. 그곳은 북한입니다. 우리는 그 지워진 흔적을 찾아 기록합니다. 2003년 들리지 않는 외침을 기록하기 위해 북한인권정보센터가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14만 3,769건, 그들의 고통을 단 한 줄도 가볍게 적지 않았습니다.
대학생 16명이 비행장에서 총살되었습니다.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.
이 한 줄의 진실이 지워지지 않도록 우리는 기록합니다. 우리는 증언을 듣고 기억을 모으며 진실을 숫자로, 기억을 기록으로 남깁니다. 흩어진 목소리를 모아 진실을 세상에 남기는 것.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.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기록을 보여주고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공간, 북한인권박물관의 건립을 시작했습니다. 그곳에선 침묵 속 진실이 선명하게 살아납니다. 북한인권박물관으로 향한 당신의 한 걸음은 기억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. 정의는 잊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. 우리가 멈춘다면 이 기록도 멈춥니다. 기억을 이어가는 것은 바로 당신의 손길입니다. 당신도 함께 해주세요. 함께 기억하고 기록하겠습니다. 북한인권정보센터, 기록이 자유를 만듭니다.